공주시 반포면에 지은 집의 건축주 김윤호입니다.
저도 반포면 어, 전원주택 건축주 김윤기입니다.
사실 처음에 전원주택을 생각하게 된 이유는 딱히 전원주택을 진짜 살고 싶다 여기서 시작했던 건 아니었고요. 아이가 둘이 있다 보니까 둘 다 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층간소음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것 때문에 층간소음에 걱정이 없는 곳에서 이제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약간 반취미 비슷하게 땅을 알아보는 걸 이제 다니기 시작했었고, 꾸었던 꿈들이 조금씩 구체적이 됐죠. 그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이렇게 주택을 짓게 됐습니다.
저도 같은 이유로 이제 층간소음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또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이게 사생활이 시간대가 이제 자유롭지 못한데 그거에 제약이 아파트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벗어나고 싶었고요. 그리고 친정이 이제 전원주택 이미 살고 계셔가지고 거기에서 잠깐 거주했던 기억이 굉장히 이제 아이들과 저희한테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어서 그런 기억들을 토대로 이런 전원주택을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알아보는 와중에 공간기록에서 디자인한 집의 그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걸 알았고, 그 다양하다는 거는 그만큼 건축주들의 다양한 생각을 반영해주는 곳이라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염두에 두고 다른 곳을 봤을 때도 사실 다른 곳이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왜냐면 거긴 약간 획일적이고 상투적인 느낌의 그런 디자인들이 많았다면 여기서 어, 해준 디자인들은 아, 이분들이 건축주의 생각을 굉장히 경청하고 잘 반영해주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서 결국 최종 선택은 공간기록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이제 대화가 잘 통한다는 느낌을 공간기록에서 가장 많이 받았었고요. 다른 곳에서는 이제 보통 얘기를 하면서 자기네들의 방식은 이렇고 이렇게 왔을 때는 건축주의 의견보다도 이런 시스템 하에서 우리가 들어가서 이렇게 건물을 짓게 된다, 그런 인식이 좀 강해가지고, 근데 공간기록에서 얘기를 할 때는 그 건물을 짓기 전까지의 그 논의 기간이 충분히 길고 우리의 생각을 많이 반영해 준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공간기록으로 저도 같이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여기 밖에 보이는 포치 공간이랑 여기 이 층의 안방에서 볼 수 있는 창문에서 보이는 밖에 공간인데, 보시다시피 산이, 옆에 산이 있잖아요. 산이 있는데 그냥 밖에 나가서 산을 보는 것보다 이 포치나 여기 주방에 앉아서 산을 볼 때 약간 액자처럼 보이는 풍경들이 굉장히 이제 마음의 안정감도 주고 되게 편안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여기가 집이 약간 이제 스킵 플로어 형식으로 계단이 있고 계단이 있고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계단을 한 칸 올라가서 집을 바라봤을 때는 또 다른 높이에서 집이 바라봐지고, 또 위에 올라가서 또 바라봤을 때는 또 다른 높이에서 또 다른 집이 바라봐져서 그런 공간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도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이 층 안방에서 바라보는 바깥 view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확실히 그냥 밖에서 보는 것보다 그 창문을 통해서 집을 통해서 보는 바깥 공간의 느낌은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공간이 가장 마음에 들고, 아직 이제 포치에 무슨 가구를 들여놓진 않았지만 제가 이제 취미가 뜨개질 하는 건데 나중에 거기에서 뜨개질 하는 거 그런 거 이제 상상을 하면은 굉장히 기분 좋아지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나름대로 집을 지을 때 좀 알아보기도 하고 많이 고민을 하고 짓는 과정에 대해서도 이제 좀 공부도 하고 했었는데, 막상 지어보니까 이제 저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하게 중간중간에 돈이 나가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각종 뭐 인허가 관련이나 아니면 각종 세금 관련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중간중간에 이제 그 과정들을 좀 더 잘 꼼꼼하게 숙지를 하고 예산 계획을 좀 잘 세우시면 훨씬 더 이제 집을 지을 때 중간에 많이 곤란해하지 않게 좀 더 수월하게 집을 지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다른 이거 집 짓기 전에 다른 분들의 얘기를 참고할 때 이거 집 짓는 거는 포기와 선택의 연속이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집을 짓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방향과 이제 현실적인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같이 이제 부부가 집을 짓는 경우 잘 상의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충분한 준비 기간을 갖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아, 네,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됐어요?
끝났나요?
와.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아요.
<laughs>